여기도 깨끗합니다. 뭐, 모래가 왜 이렇게 많이 튀었지? 위치가 모래가 많이 튀는 자리인가 본데 뭐 딱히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요. 자리가 지금 나름대로 모래가 안 튀는 곳에 둔다고 지금 이쪽에 뒀거든요. 위에는 이렇게 막아져 있는데도 저번에 보니까 비가 다 맞았더라고요. 이상해요. 자리가 이상해요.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. 아무튼 채워놓겠습니다. 냥이들 밥 먹어라! <laughs> 밥 먹어라, 냥이! 아마 다 먹을 거예요. 제가 밥 차리는 걸 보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조금 해가지고 고양인지도 몰랐어요. 이쪽에 저기 한 마리랑 쟤는 처음 보낸데, 물론 뭐 제가 여기서 여러 마리를 보지는 못했지만은 딱 이 자리에서 한 마리를 만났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저기다가 밥을 준 건데, 아무튼 저를 봤으니까 와서 먹겠죠?